안녕하세요. 네, 일 회차 일 번은 그 최신 특허법원 판례입니다. 이교 교수님께서 아마 특강 시간에 말씀하셨을 텐데 교수님들께서는 최신 판례하고 최신 논문을 모티브로 삼아서 출제를 하고 계세요. 작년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 취지에서 예, 요거는 최신 판례 가져온 건데요. 아, 대신 사건은 약간 각색을 했습니다. 갑은 수문 권양기 긴급 차단장치 발명 내용 몰라도 돼요. 특허권자다. 기술 분야 과제, 그리고 원래는 명세서의 수단 구성이라는 것도 들어가는데 그런 것들 의미 없는 것들은 다 생략을 했습니다. 효과, 구체적 내용 다 의미 없고요. 어, 연습 삼아서 본, 저, 써, 써드리긴 했지만 다 의미가 없고 발명의 구체적 내용하고 청구항만 비교하셔서 사십사 항 일 호, 사십삼 항 일 호 그거 체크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발명의 설명하고 청구 범위 이렇게 비교하라는 게 발명의 설명이 다른 쓸데없는 내용들은 배버, 저, 갖다 버리고 발명의 구체적 내용 요것만 보셔도 됩니다. 다만 갑은 특허 발명 무효사유가 있는 것을 인지하게 돼요. 어, 이거 저 우리 실전 지에스 A형에 써 있었나요? 그거 시험 문제 나와야 됩니다. 에, 심사관님께서는 심사 미스로 특허 결정을 주셨지만 무효사유가 있음을 스스로 인지한 경우 출원인의 조치, 이거, 이거 정리 한번 해드렸었죠. 재심사 청구 아니면 정정심판 청구. 교수님 제일 좋아하시는 게 대비. 얘 아직 시험 문제 안 나왔습니다. 얘는 기간이 특허 결정 받은 날부터 삼 개월 또는 등록 전. 얘는 기간이 등록 후, 그 오늘 시험 문제 나온 거 백삼십육 조 이 항. 무효심판 제기되기 전, 취소신청 제기되기 전, 아니면 무효심판 제기됐어도 특허법원 대법원 단계, 또는 뭐 취소신청 제기됐어도 무효심판 특허법원 단계, 아무튼 백삼십육 조 이 항 그 라인. 그 다음에 어, 이 수정하는 건데 수정 범위는 얘는 보존각하 범위, 감잘명 빼봐. 아, 이렇게 쓰지 말까요? 사십칠 조 이 항 삼 항, 이 감잘명 빼봐. 새로운 거절이 없을 거 오십일 조 일 항. 근데 얘는 정정요건으로 가는 거죠. 감잘명, 감명은 특허명도, 잘은 최명도. 아, 이게 문제 내기 너무 좋다니까요. 엇비슷하면서도 다 달라. 하여튼 특허 결정이 되었지만 하자가 있는 것을 수정, 경쟁사가 무효심판 들어오면 귀찮아지니까 그 전에 수정하는 것을 취지는 똑같은데 다 달라요. 기간, 범위 이런 게. 실질적 확장 변경 금지. 그리고 무효사유까지 없어야 돼요. 무효사유 없는 건 뭐 요거하고 좀 비슷한데. 그리고 독립특허 요건. 범위를 비교할 때 이 특허명도 최명도는 얘하고 비슷한 컨셉이고요. 감잘명은 뭐 얘하고 엇비슷한 컨셉이고 여긴 빼박도 있지만 이 무효사유 없을 것은 얘하고 엇비슷한 컨셉인데 얘가 다릅니다. 얘가 정정을 더 엄격하게 본다 이렇게 표현해요. 보존각하보다 더 엄격하게 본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얘가 더 좋다라는 뉘앙스로 외워서 답안지에 쓰면 돼요. 얘가 더 좋다. 이것도 잘 잡아두시고. 가변 특허 발명이 무효사유가 있는 걸 인지하게 되어서 근데 특허 등록은 돼버려갖고 재심사 청구는 못해갖고 정정심판을 이제 하는 겁니다. 청구항 일월 A 구성과 B 구성과 씨 투 구성, 어, 그 교수님께서도 별말 없이 이렇게 출제하셨었는데 기출문제에서 대문자 C면 사이 개념을 알아주세요. 그리고 소문자 C면은 사이 개념을 알아주세요. 씨 원이나 씨 투. Large C를 씨 투로 감축한 겁니다. 이루어진 숨은 권양기, 그리고 무엇 무엇으로 이루어진 이 폐쇄형, 무엇 무엇을 포함하는 개방형인데 그건 조성비 퍼센트 나왔을 때만 신경 쓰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개방형, 폐쇄형 구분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좀 폐쇄형으로 써놨지만 실제 사건이 폐쇄형으로 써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 조성비 퍼센트가 아니니까요. 네, 이걸로 정정심판 청구하게 됐다. 위사시간 기준에서 다음으로 다시 일 번 정정심판 청구 시기 여기 했죠. 백삼십육 조 이 항 케이스 일, 이, 삼. 케이스 일 취소 신청 제기되기 전, 케이스 이 무효심판 제기되기 전 또는 무효심판 심판 단계 끝나고 나서 특허법원의 대법원, 케이스 삼 취소 신청과 무효심판이 같이 진행됐을 때에는 무효심판 특허법원 어, 변론 종결 전. 예. 그 다음에 정정요건 여기다 써놨습니다. 감잘명, 특허명도, 최명도, 실적확정 변경금지, 그 다음에 감잘은 독립특허요건. 이거 어, 묻는 바대로 목차 잡으시면 됩니다. 목차만 보면은 일 번 문제요지 정답 치면서 법령의 태도, 판례의 태도, 실무의 태도 살핀다. 정정이기 때문에 정정 의를 잡아놨고요. 그 다음에 묻는 바대로 잡아놨습니다. 정정 가능 기간과 정정 요건으로 잡았어요. 이게 생단문 스타일이었습니다. 글쎄요. 또 단문 스타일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작년 기출문제는 좀 많이 단문 스타일로 나오긴 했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어, 가만히 있어봐. 이거는 일 회차니까 아마 올라갈 거니까 더 얘기는 안 하고 이따가 이따 다음 시간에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이 없잖아. 내일, 내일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단문 스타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단문 스타일은 구체적 판단 및 결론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판단 기준하고 겹치니까.
아, 교수님께서도 요번에 특허 지에스 하면서 뭐 아이랑 이런 거 말씀 많이 하시던데요. 어, 뭐 하여튼 참고하셔서 도움 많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번 우리 이규 교수님 지에스는 상표입니다. 상표. 어, 그 다음에 설문 이. 정정 후 청구항 일의 씨투 구성은 그 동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발명 설명 기준만으로 통상적으로 파악할 수 없는, 이게 쉽게 실시가 안 된다는 소리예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갖고 그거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다는 소리입니다. 사십조 삼 항 일 호 위반 얘기한 거예요. 이게 사십조 삼 항 일 호 위반. 파악할 수 없는 구성이라고 가정한다. 실제 사건에서는 사십이조 사 항 이 호도 문제됐습니다. 아예 청구항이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까지도 문제가 됐는데 너무 복잡해질 것 같아서 사십조 삼 항 일 호만 가져왔어요. 실제 사건 모티브는 특허법 최신 판례 어, 사건입니다. 갑 정정의 적법 여부를 검토하시오. 그게 지금 에, 씨투가 감축한 거고요. 그 다음에 특허명도에 써 있잖아요. 요즘 발명의 구체적 내용만 보면 된다 그랬었죠. 발명의 구체적 내용에 small 씨투 써 있잖아요. 이것도 만족하고. 그 다음에 실질적 확장 변경은 그 밑에다가 문제 내놨는데 얘는 시험 문제 나와야 됩니다. 실적 확장 변경은 A 플러스 B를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한 거, 외적 부과라고 하는데 이것 때문에 탑텐 판례 두 번이나 선정된 거예요. 왜 선정됐는지 말씀드렸죠. 얘가 X 효과라면 얘는 X 플러스 Y 효과에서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변경 아니야, 이런 이슈 때문에 나왔다고. 얘는 상위 개념을 하위 개념으로 한 거기 때문에 실적 확장 변경이라는 그 이슈 자체가 없습니다. 얘는 실적, 변, 실적 확장 변경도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씨투로 줄인 거는 감축이면서 특허명도에 대놓고 써있고 발명의 구체적 내용에, 그 다음에 실적 확장 변경은 한정보다는 외적 부과가 쟁점이 되기 때문에 쟁점이 없어요. 얘는 유일한 쟁점이 이거라고. 지금 정답 찾는 거 논리기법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걸로 정답이 나왔어야 된다고요. 이걸로. 특히나 사십이조 삼 항 일 호를 의도했던 겁니다. 아니 사십이조 사 항 이 호를 써도 괜찮아요. 씨투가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근데 삼 항 일 호를 좀 더 의도했던 내용이긴 합니다. 쉽게 실시. 정답은 적법 여부는 부적법하다. 판단 기준은 오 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완목차. 막 이건 뭐 저 감잘명, 특허명도, 최명도, 실적확장 변경금지, 독립특허 요건은 설문 일에서 다 써버렸잖아요. 그걸 여기다 또 쓰면은 중복이잖아. 그래서 사십조 삼 항 일 호로 써버리면 되는 거예요. 사십조 삼 항 일 호. 목차, 아, 답안, 목차 한번 보면요. 일 번 문제요지 정답 주면서 법령의 태도, 판례의 태도, 실무의 태도를 살핀다. 그 다음에 이번 이 번에다가 의, 의 하나 어거지로 넣으려고 독립특허 요건에 대해서 하나 썼습니다. 이게 사례집 핸드북에는 없는 의예요. 사례집 핸드북에는 없는 의입니다. 정정과 무효심판 반복으로 인해서 얘가 이거하고 비슷한 규정이거든요. 얘하고. 보존각하에서 오십일 조 일 항하고 정정요건에서 독립특허 요건하고 비슷한 겁니다. 수정기회를 줬더니 또 거절이유가 있으면 심사지연. 수정기회를 줬더니 또 무효심판되면은 심판, 심판 인력 낭비. 이번에 깔끔하게 무효사유 없이 한 번에 다 없애라. 안 그러나 정정 안 할래. 정정해줘봤자 또 무효하고 이 귀찮아진다 이거예요. 정정과 무효의 반복을 막기 위해서, 여기서는 거절후 통지와 보종의 반복을 막기 위해서 어, 비슷하게 쓰면 돼요.
정정과 무효의 반복으로 분쟁 해결 지연되고 심판원 행정낭비, 심판원이 바빠 죽겠는데 그 소리입니다. 억제하기 위해서 독립특허 요건 갖추지 못하면 정정 불허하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사십삼 항 일 호를 의도했기 때문에 이걸로 판단 기준 들어갔습니다. 법원은 과도한 지식 부과하지 않고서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여기는 정확하게 이해보다는 재현할 수 있는지가 문제됐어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갖고 만들 수 없다가 이게 문제가 됐었습니다. 결론, 시투 구성의 불명료함 혹은 설명 부족으로 인해서 용의 재현이 곤란하다면, 아까 그게 용의 재현 얘기였거든요. 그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갖고 그 동작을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아, 이게 저 용의 재현 쪽이었어요. 이게 불가능하다면 독립특허 요구, 요건 위반으로 부적법하다. 삼 번 설문 이의 결론에 비추었을 때, 이게 올해 기출문제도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왔죠. 뭐에 비추었을 때, 뭐에 비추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심판원의 조치, 얘는 기출문제 한 번 나왔습니다. 예고 통지요. 결정기 사건은 예고 통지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심판의 신뢰성이라고 하는데 봉기 일어나요. 국가, 국가기관에 봉기 일어나기 때문에 예고 통지해서 방어권을 보장해야 됩니다. 근데 얘도 의의를 어거지로 집어넣으려고 제가 새로운 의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것도 책이랑 기본서랑 사례자 핸드북 어디에도 없는 의의예요. 방어권이라고 해서 잠깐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은, 아, 잠깐만, 하여튼 그거고, 심판 조치는 예고 통지한다고요. 오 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완목차 깔면 되고요. 의의를 한번 예, 볼게요. 이거 지금 기본서랑 사례자 핸드북에 어디에도 없는 그냥 새로운 의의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실전 지에스 B는 여러분들이 많이 풀었던 문제도 있지만 그 이제 A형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 저 한 번